영국 왕립국제문제연구소 채텀하우스는 천구백이십 년에 설립된 독립적인 정책연구소입니다. 채텀하우스는 영국에서 규모가 가장 크고 세계적으로 가장 권위적인 국제문제연구소이기도 합니다. 영국 정부는 채텀하우스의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정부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영국 국빈 방문을 앞두고 씨씨티비가 로빈 니블렛 채텀하우스 소장을 인터뷰했습니다.
I, I think it's fair to say that the U K and China are moving into one of their best periods.
로빈 니블렛 소장은 시진핑 주석의 영국 국빈 방문은 올해 중영 양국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라고 말했습니다. 영국은 시 주석의 영국 방문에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낙관적인 기대를 걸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And it's the economics that are driving the quality of the relationship right now. The United Kingdom is on a big push to increase its exports to emerging markets, and the biggest emerging market obviously is China. And
중국은 영국의 무역 파트너 중 네 번째로 큰 국가입니다. 영국은 유럽연합 국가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중국의 무역 파트너이며 가장 큰 투자 상대 국가이자 홍콩을 제외하면 최대 위안화 거래 중심지입니다. 이천십사 년 중영 양국 경제 무역액은 팔백팔억 칠천만 달러에 달해 동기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상반기 중형 상품 무역액은 삼백육십칠억 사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the U K has really increased its exports in the last five years, has been with China, doubled from some seven billion pounds to about fifteen billion pounds in this period. Whereas U K exports have not grown so much with other emerging markets.
로빈 니블렛 소장은 현재 영국은 직접적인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중국의 대영국 투자는 지난 삼 년간 매년 팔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투자액은 지난 삼십 년 총 투자액의 세 배에 맞먹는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중국의 대영국 직접 투자 및 인수합병액은 칠십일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영국은 중국의 글로벌화 발전을 통해 많은 이득을 얻고 있습니다. 니블렛 소장은 시진핑 주석의 이번 영국 국빈 방문은 경제협력을 뛰어넘어 여러 영역에서 전략적 의미를 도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기후변화 대응, 에너지 협력, 시리아 문제, 중국과 유럽 간 관계를 아우르는 전략적 의제가 이번 방문 내용에 포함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니블렛 소장은 또 런던은 세계 금융의 중심이라며 영국은 위안화의 국제화 일정에 일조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국정이 다르기에 여러 문제에 대한 중국과 영국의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이런 의견 차이가 양국 관계에 영향을 끼치는 잠재적인 위기가 돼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양국 관계의 불리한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 공동으로 노력하고 협력을 통해 서로가 이익을 얻는 국제관계를 형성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In this visit of Xi Jinping, we will see lots of golden opportunity, win-win economics. But we must remember that underneath it are some areas of potential tension that could always pop up in the future, and that both governments will need to work hard to make sure the win-win is the dominant part and that the negatives don't slip into it.